19회 오늘 배울 내용은 적으십시오.
잠깐만요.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입니다.
웨이터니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자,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인데요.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은 분배법칙을 이용하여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정리한 후 푼다, 이렇게 해놨죠. 맞니? 그럼 만일에 예를 들어서 어떤 놈이 이렇게 되어 있다. x-2y는 마이너스 x 되어 있고 마이너스 7이라고 되어 있고, 그 밑에 있는 방정식은 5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2y는 17이라고 되어 있어. 그럼 일단 뭐 해야 될까? 일단 풀어야 되겠죠. 처음에 뭡니까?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7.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7이라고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이 값은 뭐가 되겠어? 5x 플러스 5y 마이너스 2y는 17이죠. 얼마일까요? 5x 5y에서 2y 빼면 플러스 3y는 17 이렇게 돼야 되겠지. 되나요? 이거 두 개 연립해서 묶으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 양변에 뭘 곱합니까? 밑줄 10의 거듭제곱을 곱하여 10의 거듭제곱을 곱하여 계수를 뭐로 만들어야 돼? 정수로 고쳐서 푼다 이렇게 해놨죠. 맞지? 그럼 예를 들어서 거기에 있는 방정식이 자 0.1x 플러스 0.2y는 0.5라고 되어 있고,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뭐라고 되어 있을까?
0
0.3x 마이너스 0.5y는 0.7이라고 되어 있다면 양변에 뭘 곱하면 될까요? 그렇죠. 10을 곱하면 되겠죠. 10을 곱하면 얼마? X 플러스 2y는 5. 여기는 얼마죠? 3x 마이너스 5y는 7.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3번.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이죠. 계수가 분수인 연립방정식. 걔는 자, 밑줄 밑줄 양변에 뭘 곱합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여 계수를 정수로 고쳐서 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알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
자, 보세요. 2분의 x 플러스 3분의 x는 7, 4분의 x 플러스 5분의 y는 8 이래 돼 있다면 여기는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될까? 6을 곱해야 되겠죠. 여기는 6 곱하면 얼마겠어? 3x 플러스 2y는 40이다. 여기는 양변에 얼마 곱할까? 20을 곱하면 얼마인가요? 5x 플러스 4y는 20 곱하면 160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됐죠? 자, 이거 잘 봐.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A는 B는 C꼴의 방정식이야. 알겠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 있다면 얘는 이렇게 셋 중에 하나로 풀어야 돼. 봐봐. A는 B는 C 돼 있다면, 자, A equal B equal C로 돼 있다면 첫 번째는 A를 기준으로 보세요. A는 B와 같다. 또 A는 C와 같다. 이렇게 연립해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B를 기준으로 하면 B가 뭐와 같다? A와 같고 B가 C와 같다. 이렇게 풀어도 된단 말이야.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맨 마지막으로 뭐겠어? C가 무엇과 같다? C가 A와 같고 C가 B와 같다. 알겠죠? 맞지? 여기 보면 여기는 뭘 기준으로 한 거야? 여기 보세요. 여기 뭘 기준으로 한 거야? 이거 A를 기준으로 한 거 아니야? 그렇지? A가 같다. 여기는 뭐가 같다? C가 같다. 여기는 B가 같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해놓고, 자, 이거 정확히 외워야 됩니다. A는 B는 C꼴로 되어 있을 때는 이 셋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 풀면 된다. 알겠습니까? 이해되죠? 적으십시오. 자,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이랬어. 기역을 정리하자 그랬죠. 기역 정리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정리해 볼게. 위에 거. 분배하면 얼마입니까? 4x. 이거 분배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2y. 여기는 얼마죠? 3y는 9. 그래서 얼마 되는 거야? 4x 플러스 y는 9죠. 4x 플러스 y는 9. 니은을 정리하면 이랬죠. 니은 정리해보자. 니은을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2x 마이너스 y는 1이죠. 그래서 얼마 돼? x 마이너스 y는 1. 가는 뭐 들어가는 줄 알겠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1. 연립하면이라는 건 뭐야? 4x 플러스 y는 9죠. 맞지? 그 다음에 얼마? x 마이너스 y는 1이죠. 두 개 뭐 할까? 뭐로 풀면 되겠어? 가감법으로 바로 풀면 되겠죠.
그냥 Y 없애요.
더하면 얼마입니까?
Y를 없애요.
5x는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얼마 된다?
2.
X는 2가 되고, x값 2라는 건 어디에 대입할 수 있다고 그랬어 어제?
아무 때나.
그렇죠. 어디든 대입해도 좋다. 간단한데 대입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밑에다가 대입한다면 x에 2 대입하면 2 마이너스 y는 1이죠. 마이너스 y는 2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일 것이고 y는 1이 될 것이다. X는 2고 y는 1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됐죠? 다음 페이지. 자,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의 풀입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자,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풀어보십시오.
<laughs> 저 방금 뭔 소리 거지?
자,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위에 건 얼마입니까? 풀면 3x 마이너스 얼마죠? 6y 플러스 5y는 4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위에 있는 식은 정리하면 얼마 되나요? 3x 마이너스 y는 4가 되는 거지. 밑에 있는 식은 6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y는 0이 되는 거죠.
5x 플러스 3y
이건 정리하면 얼마입니까?
5x 마이너스 3y는
5x 마이너스 3y는 0이잖아. 이거 두 개 연립해야 되는데 어때요? <clears throat>
가감법.
그러니까 x를 없앨 것인가 y를 없앨 것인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x를 없애면 얘는 양변에 5를 곱해야 되고 밑에는 양변에 3을 곱해야 되잖아.
Y
다소 복잡한 것 같아.
Y
Y를 없애. 여기 몇 배 하자?
3배 9x 마이너스 3y
3배. 3배 하면 9x 마이너스 3y는 12가 되겠죠. 그렇지. 여기는 그대로 적으면 되죠. 얘는 5x 마이너스 3y는 0 되는 거 아니야? 뭐 하자? 빼자. 빼면 9x에서 5x를 빼면 4x가 되는 거죠. 맞니? 마이너스 3y에서 마이너스 3y에서 마이너스 3y를 빼니까 뒤에 플러스가 돼서 0이 되는 거 아니야?
더해
뒤에는 0이고 10에서 0을 빼면 12가 되겠죠. 그럼 x는 얼마 됩니까?
3.
X는 3이야. X는 3이다. 어디에다 대입해도 좋죠? 맞지? 여기다가 대입하자. 3을 대입하면 15-3y는 제로잖아. 맞죠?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15. Y는 얼마 되나요? Y는 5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x는 3이거나 또는 y는 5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다음 유형 4번. 자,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여기 풀이는요.
아, X7 맞네.
위에는 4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1y는 14분의 11에서 양변에 얼마를 곱하면 되나요? 첫 번째 거는 분모 4와 2와 4의 최소 공배수. 예, 4를 곱하면 되겠죠. 4를 곱하면 맨 처음엔 4 곱하면 얼마죠? 3x고 뒤에는 4를 곱하면 얼마 됩니까? 2y가 되고 여기는 11이 될 거라는 이야기죠. 됐습니까? 밑에는 2분의 x-y는 3분의 2y-x는 양변에 얼마를 곱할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양변에 얼마? 6을 곱하지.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야? 분모에 있는 이 숫자나 문자에다가 가로를 쳐주자 이 말이야. 알겠죠? 그럼 약분하면 얼마 되나요? 여기 3 남죠. 즉 3의 x-y가 될 거야. 좌변은. 여기는 2 남죠. 2의 2y-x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거 풀면 얼마입니까? 3x-3y는 4y-2x잖아요. 됐니? 이거 정리하자. 좌변에 3x 마이너스 3y 4y하고 2x 넘어가면 되겠죠. 마이너스 4y 플러스 2x는 0. 이거 정리하면 얼마라? 이거 정리하면 5x 7y는 0이죠.
5x 마이너스 7y.
얘는 3x 마이너스 2y는 11이잖아요. 맞습니까? X를 소거하려면 윗식에는 몇 배 하면 되겠어? 양변에 5배 하면 되겠죠. 5배를 하면 5배 한다. 3x 마이너스 2y는 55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밑에 건 몇 배 한다? 3배 한다. 5x 마이너스 7y는 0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값 보자. 이 값은 계산하면 얼마야? 15x 마이너스 10y는 55. 밑에 건 15x 마이너스 21y는 0이란 말이죠. 빼주면 얼마일까요? 빼주면 11y는 55죠. y의 값은 일단 얼마? y는 5죠. y는 5가 되죠. y equal 5를 여기다 대입하면 이 값은 얼마 됩니까? 3x 마이너스 3은 11. 3x는 얼마죠? 11 플러스 10은 21이잖아. 3x는 21. 그래서 x는 7이 된다. 답은 x는 7, y는 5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다음 5번 문제, 5번 문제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유형 5번은 방정식이 A는 B는 C의 꼴로 되어 있잖아요. 맞죠? 맞죠? 그럼 세 개의 꼴이 나와. X 플러스 2y는 3x 플러스 y 마이너스 5와 같고 또 이거는 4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4와 같다라는 이야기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뭐 어떻게 풀까요? x 플러스 2y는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게 같고 두 번째 거와 세 번째 게 같다. 이렇게 풀어도 된단 말이야. 알겠죠? 이해되나요? 자, 이렇게 풀자. 자, 이렇게 적는단 말이야. X 플러스 2y와 3x 플러스 y 마이너스 5가 같다. 또 3x 플러스 마이너스 5와 두 번째 거와 세 번째 거 4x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4와 같다. 이거 두 개를 연립하는 거죠. 됐나요? 이거 연립하면 봐라. 3x가 왼쪽으로 넘으면 x 빼기 3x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x겠죠. Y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y가 되니까 2y 마이너스 y는 플러스 y가 되겠죠. 그리고 그 값은 마이너스 5가 된다는 이야기야. 여기는 얼마일까? X가 넘어가면 3x 빼기 4x는 얼마죠? 마이너스 x죠. Y 플러스 3y는 얼마죠? 4y죠. 그 값은 마이너스 4 플러스 5니까 그 값이 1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맞지? 뭐를 없애는 게 좋을까? 뭐를 없애는 게 좋다기보다는 뭐가 더 편할까? x 없앨까? 그럼 밑에 몇 배 하면 되겠어? 얘를 두 배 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거 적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5라고 적고 얘는 몇 배 해주자? 양변에? 양변에 몇 배씩 하자? 두 배 하자. 여기 양변에 두 배 하면 어떻게 되나요? 곱하기 2 곱하기 2잖아. 여기 얼마 돼버려? 마이너스 2x 플러스 8y는 2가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빼면 얼마다? 마이너스 2x에서 2x 빼면 없어질 것이고 y 마이너스 8y는 마이너스 7y 되겠죠? 그 값이 얼마? 마이너스 7이다. 그러면 y의 값은 얼마지? Y의 값은 1이 될 거라는 이야기야. 그렇지? 그러면 y에다가 1을 대입하면 이 식은 뭐 되겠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잖아요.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6. X의 값은 3 이래 되지. X는 3, y는 1. X를 뭐라고 그랬어요? A라고 그랬지. A의 값이 얼마인가요? 3이죠. B의 값은 1이죠. 그래서 3 빼기 1은 그 값이 2가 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